저도 그렇지만 많은 목사님들 말씀 가운데 목회할 맛이 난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말에 뭐 좀 어폐가 있는지 모르지만 성가대가 있어서 참 목회할 맛이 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고 저도 늘 공감하고 그렇습니다. 성가대 찬양은 모든 예배 또한 설교 전에 있게 마련인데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더 열게 하고 은혜 받게 하는데 매우 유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 정말 최고입니다. 그렇지만 다 완벽할 수는 없어요. 오늘 한 말씀을 꼭 드린다면 우리 대원들이 좀 이렇게 들쑥날쑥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임원들께서는 우리 대원들이 꼭 자기 자리를 잘 지키도록. 어떤 교회는 성가대를 해체를 했습니다. 참 아주 무서운 목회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해체를 했느냐 했더니 두 가지 때문에 그랬대요. 하나는 성가대가 자꾸 임원들하고 대원들하고 자꾸 부딪히고 말썽을 일으키고 자꾸 들락날락한다. 또 하나는, 이것은 아주 긍정적인 부분인데, 성가대 대원이 사실은 교회의 모든 부서에 충실하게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성가대원들은 헌금위원도 하실 수가 있고 새가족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안내위원도 할 수가 있고 또한 만나부서에서 중심적인 봉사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다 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성가대를 해체를 하니까 각 부서에 좋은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서 좋았다. 긍정적인 이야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까지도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또한 성가대는 우리가 늘 찬양대 세미나가 있으면 늘 듣는 이야기지만 예배자입니다. 예배자는 목회자 혹은 설교자와 똑같은 입장에서 예배를 준비하고 신실하게 기도하는 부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자리를 지켜서, 여러분, 설교자가 하나 피곤한데 내일 다음 주 설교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럼 되겠습니까? 물론 똑같이 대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성가대원이라고 그래서 누가 찾아온대, 그날 나 좀 몸이 이상해서 안 나가는 게 좋겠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도 그래. 그런다면 여러분 참된 예배자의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가 그동안 잘해왔는데 더 잘하도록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설교 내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설교의 제목을 여러분들 아시듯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목회자 담임 목사의 한결같은 소망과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겠습니까? 교인들이 더 하나님 가까이 하도록, 성가대원들이 더 예배에 충실하도록, 모든 우리 교우들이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전을 가까이 하도록 하는 것이 담임 목사의 책무이고 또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삼았습니다. 절벽 아래 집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절벽 아래에 자기 집이 있습니다. 절벽 위에 서서 이렇게 보니까 갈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빨리 가려면 높은 곳에서 그 절벽 중턱에 있는 대로 뛰어내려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삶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빙빙 돌아서 그 절벽 아래 그 집에 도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출발했습니다. 그 절벽 아래 집을 찾아서, 그리고 5분 지나고 10분 지나고 30분 지났습니다. 그 높은 곳에 있었을 때보다도 내 집을 찾아갈 때 그 기간이, 그 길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절벽 아래에 있는 내 집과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 하면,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 하나님 가까이 하면 세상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 세상을 뒤로 하고 세상과 멀어지면은 우리는 점점 점점 하나님과 가까이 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랜 믿음 생활을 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야, 나는 교회를 가까이 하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밖에 없어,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평생 달려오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두 달 동안 우리 마음에 다짐해야 할 것 가운데 하나는 내가 더 잘 믿어야지, 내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지, 내가 성경을 더 가까이 해야지, 내가 더 말씀을 가까이 해야지, 우리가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굳센 믿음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꼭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실 때 많은 무리들이 그 곁에 모였습니다. 모였지만 예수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었지 다 예수님이 그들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이 정말 무리 가운데 있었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있었지만은 주님을 만나고자 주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와서 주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아시고 누가 내 몸을 만졌다고, 그가 누구냐고 제자들에게 그를 찾게 하셨습니다. 많은 무리가 있었지만 웅성웅성했고 뭐 좋은 일이 있겠지, 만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가까이 해야지, 가까이 나가서 그분의 은혜를, 은총을 받아야지, 내가 안수기도를 받아야지, 내가 나음을 입어야지, 이제 이 고통에서 벗어나야지, 내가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야지, 그런 마음으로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은 주의 옷자락을 잡을 수밖에 없었고 주님을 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만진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자신을 가까이 한 그 사람을 찾으셨고 그를 치료하시고 그를 구원하시고 그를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많은 무리가 있어서 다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제 우리는 더 한 발짝 가까이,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성경 보고 한 번 더 말씀 집회에 참여함으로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쓰임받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 한번 같이 처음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라. 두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장이 있는데 내 아내, 내 가족 말고 다른 여인과 다른 가족을 더 사랑하고 지킨다고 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께 속한 택한 백성이기에 우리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늘 소망하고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 교회도 좋고 세상도 좋고, 여러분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하면은 세상과 자꾸 가까워집니다. 세상의 것이 그렇게 좋고 세상의 것이 그렇게 아름답고 그리고 편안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면 세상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이지 둘 다 양수겹장하듯 우리가 둘 다 같이 우리가 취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7장 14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아간이 죄를 범한 후에 하나님이 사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아침에 너희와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이제 아간을 통해서 그들의 가운데 죄가 들어왔지만 지파대로 불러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올 때에 그들을 사죄하시고 그들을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호수아 7장 14절에 있습니다. 아간이 죄를 범한 후에 하나님이 사죄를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아침에 너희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힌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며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오면 죄사함을 받는다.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으려면 가까이 나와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온전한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다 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모임에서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은 말할 때마다 저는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부족하다는 말은 헛된 말은 아닙니다. 또 겸양 떨며 하는 말은 아닌 것은 우리는 사실 다 완벽하지 못하고 부족한 것뿐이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고 협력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기도의 후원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듯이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후원자는 누구이십니까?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내가 너를 정녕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임마누엘의 약속을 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기에 부족한 것 있을 때마다, 건강이 부족하면 건강을, 물질이 부족하면 물질을, 사람이 부족하면 사람들을 협력하는 자를 통해서 우리를 돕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때가 있습니다. 연세 높으신 권사님들이 말씀하십니다. 아유, 목사님, 목사님 오셔서 제가 잘 이렇게 섬겨야 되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되어 보니까 벌써 나이가 이렇게 70이 넘고 그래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는 권사님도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에는 그때는 열심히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 동안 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여러분, 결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1년에 한두 번 우리가 부흥성회를 갖습니다. 여러분, 또 부흥성회인가? 또 저녁에 모여야 되나? 그리고 자꾸 생각하기를 내가 저녁에는 뭐를 하고 누구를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매우 혼란스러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은 단순해야 되고요. 믿음 생활은 우선순위가 있는 것이고요. 영이 살아야 육이 사는 것인데 우리가 그러한 것에, 세상적인 일에 우리가 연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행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 여행 전문가가 말씀하시기를, 여러분, 세상의 견문을 넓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행 계획도 세우고 여행을 이곳저곳 다니면서 우리가 삶을 좀 더 여유롭고 풍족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이 아유, 이제 아이가 대학을 가야 되고요, 아이 결혼시켜야 되고, 그때가 지나면 좀 갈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 여행사가 하는, 그 전문가가 한, 여행가 전문가가 하는 말이, 때가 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어느 때가 가장 중요한가 하면은 산을 바라보았을 때 그 울긋불긋한 그 산천이 있고, 그리고 그곳에 가고 싶은 마음, 그 떨리는 마음이 있을 때, 즉 떨리는 마음이 있을 때 출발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전문가가 하는 말이, 떨리는 마음이 있을 때 여행을 떠나야 되고요, 다리가 떨릴 때가 되면 못 가는 겁니다. 여러분, 다리가 떨리는데 우리가 이곳저곳 다닐 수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떨릴 때 마음의 감동이 되고 내 마음에 자연에 한번 안겨서 하루고 이틀이고 좀 편안히 쉬면서 두런두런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이런 얘기를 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앞날에 대한, 앞날이 10년이 남았든지 50년이 남았든지 미래에 대한 계획도 다시 한번 세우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떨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잘 믿어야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지, 내가 더 말씀과 성령 충만한 삶을 지내야지, 그런 마음의 떨림이 있을 때에 우리는 천국잔치에, 말씀잔치에, 부흥에 참여함으로 우리가 주의 사람으로서 언제나 영육이 강건한 삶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젠간 우리가 다리가 떨려서 30대에도 50대에도 여러분 우리가 움직일 수 없다면 여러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임이 있을 때 그 모임의 대표가 되고 좌장이 되는 분이 저 끝에 자리에 앉았는데 가까이 오세요. 제 옆으로 오세요. 그러면 매우 유쾌하고 흐뭇합니다. 반대로 좀 상석에 앉고 싶고 그랬는데 그곳에 쭈삣쭈삣하고 서 있을 때 당신 좀 저리 가세요. 그러면 매우 속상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와 보라 말씀하십니다. 은혜의 자리에, 말씀의 잔치의 자리에 와 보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3일 동안, 4일 동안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고 부르셔서 와 보라고 초청되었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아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말씀 충만하고 우리가 마음이 떨릴 때에 늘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음성을 들으며 영적으로 충만한 삶에 이르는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나를 돕는 자가 되려면 하나님이 먼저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 나를 가까이 하셔야 돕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는 조금 사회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원리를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을 드린다면, 대통령이 계십니다. 그리고 대통령에 있는 측근들이 있습니다. 대통령 가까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나는 대통령을 가까이 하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그 다른 동료들에게 무엇을 부탁하고 또 같이 모임을 하고 할 때 매우 유익합니다. 왜? 대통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고 대통령이 나에게 힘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돕고 또 나를 인정하고 나와 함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떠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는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내가 너를 정녕 떠나지 않는다. 모든 소망을 이룰 때까지, 모든 꿈과 비전이 이루어질 때까지 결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셨는데, 믿음의 사람인데 우리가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고 소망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하는 자에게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말씀을 의지하여 평생 달려온 성도들이기 때문에 말씀의 잔치에 부흥성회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더 의롭고 슬기롭고 지혜 있는 복 있는 자의 삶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쇼펜하우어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잖아요. 그 우화 중에 호저 딜레마라는 우화가 있습니다. 호저는 바늘 두더지를 말합니다. 볼까요? 이게 호저입니다. 바늘 두더지인데 저 바늘이 보통 주사바늘 같아요. 주사바늘. 두 마리가 같이 있잖아요. 추운 겨울을 보낼 때 강아지들은 서로 이렇게 몸을 맞대고 체온을 더 따뜻하게 유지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 호저라고 하는 것은 가시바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 이렇게 같이 몸을 붙이면 서로 찔려서 상처를 냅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너무 떨어지면 추워서 서로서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호저 딜레마다. 가까이 하기에는 아픔이 있고 멀리 하기에는 춥고 죽겠고. 그래서 우리 말 가운데도 불가원 불가근 그런 말이 아마 거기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살이는 너무 가까이 하면은요, 그 사람의 모든 치부가 다 드러나서 결국은 큰 실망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멀리 하면 너무 외롭고 쓸쓸해서 그만 추운 겨울을 지내듯이 인생을 춥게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가까이 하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평생을 안전하게 하시고 모든 꿈과 소망과 비전을 이루게 하시는 분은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호저 딜레마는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상처뿐이고 멀리하면 멀리 할수록 죽음뿐이지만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그 품에 안기면 안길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더욱 의롭고 복된 삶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너무 가까이 할 필요도 없습니다. 상처뿐입니다. 그렇게 좋아했는데, 그래서 내가 돈도 빌려줬는데, 내 마음을 다 주었는데, 내 정을 주었는데 돌아오는 건 배반뿐이고 돌아오는 건 큰 실망뿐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가까이 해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45편에 진실한 믿음의 백성과 함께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시편 145편 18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도다. 진실한 사람에게, 주 안에 있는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믿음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고 품으시고 산성과 바위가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늘 진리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복된 주일, 그리고 귀한 영적 부흥을 위한 부흥성회를 갖는 오늘 첫날, 여러분들 꼭 참여하고 말씀을 통하여서 큰 힘과 능력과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찬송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슬픈 인생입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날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떻게 이겨나가야 하고 어떻게 고비를 넘겨야 하고 어떻게 이 슬픔을 딛고 일어서야 될지 너무나 답답한 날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주여, 저희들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욱 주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주의 말씀으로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복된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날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그러나 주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주께서 가까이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날 몰라요. 아버지 날 붙잡아 주시고 평탄한 길 주옵소서. 찬양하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